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저희가 dart frog, 이 vivarium에 특화된 종이죠. dart frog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dart frog이 들어와 있겠네요. 예, 그래서 vivarium, 간단하게 vivarium 만드는 거 제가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이시는 제품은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는 제품이고, 이 곡선형 terrarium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유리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상면을 보시면은 여기 요렇게 엘이디가 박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엑소테라 제품이에요. 엑소테라. 그래서 요, 요, 요 부분을 이렇게 터치를 하시면은 이제 불, 불이 이렇게 파란색, 파란색 불이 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터치를 하시면은 이렇게 꺼지는, 네, 요런 삼 단계, 요런 시스템입니다. 예, 요 terrarium에다가 저희가 간단하게 비바를 할 건데, 일단 먼저 바닥재를 깔았어요. 바닥재는 에코, 에코로 일단, 어, 한 층을 깔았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bark를 솔솔 뿌려가지고 약간 좀 보다 좀 야생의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저기다가 이제 생화와 이끼를 식재를 하는 거겠죠. 지금 보시는 거는 비단 이끼라는 이끼의 한 종류입니다. 저희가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도착을 해서 사육장에 군데군데 이제 세팅을 해봤는데, 일단 이렇게 마른 상태로 배송이 됐어요. 이렇게 말라 있죠. 물기가 하나도 없는 상태고, 이제 아래쪽은 이끼의 뿌리 부분, 뿌리 부분이고, 이제 이쪽이 이끼의 윗면입니다. 이렇게 이제 토막이 나가지고 조각조각 이렇게 왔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팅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박아가지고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또 샘플을 받았는데, 요거는 깃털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깃털 이끼인가 봐요. 이름이 깃털 이끼. 네, 요것도 육안상 이제 비단 이끼랑 큰 차이는 없는데 자세히 보면 조금 다릅니다. 예, 요것도 한번 저희가 사용을 해보고 후기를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렇게 이끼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거를 오늘 세팅을 했어요. 일단 메인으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들어올 dart frog을 위해서 이렇게 terrarium에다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까 보셨던 이끼는 다 말라가지고 색깔이 거의 뭐 겨울철 소나무 색깔이었는데, 여기다가 이, 이끼를 이렇게 식재를 하고 분무를 좀 해주니까 금세 푸릇푸릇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뒤에는 어, 생화죠. 아, 생화가 아니라 이제 생초, 예, 생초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풀을 제가 지금 식재를 해놨고요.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거, 요 큰 거, 요게 이름이 스파트 필름, 스파트 필름이라는 풀이에요. 예, 스파트 필름.
그리고 이게 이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화원에서 그 사장님한테 이름을 물어보고 이제 노트에다가 적어왔는데, 옆에 보시면은 저거, 저거, 저 나무 같은 거, 저거는 대나무 같이 생겼는데 죽순이라고 하더라고요. 죽순. 죽순은 제가 여태까지 어, 자주 먹어왔는데 그 죽순이 이 죽순이 맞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름은 죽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아이비, 네, 아이비죠. 이렇게 세 가지 지금 풀을 저희가 식재를 해놨고, 아까 보여드렸던 비단이끼로 바닥 부분을 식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주인이 없죠. 예, 지금은 주인이 없고 이제 수요일날 수입 들어올 dart frog들을 위한 집인데, 일단 임시로 보시면은 emperor newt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emperor newt 보이시죠? Emperor newt와 어, strauchi newt가 살고 있습니다. 뭐 수요일까지만 잠깐 살고 방을 빼야겠죠. 두 번째 vivarium은 이쪽에 꾸몄는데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곡선 테라리움 엑소테라 제품이고요. 바닥재는 비단이끼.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거 저거는 어, 조화입니다. 조화. 진짜같이 생겼는데 조화고요. 그리고 생화는 역시나 이 옆에 죽순이라고 이제 어, 했던 그 생화 죽순이고, 그리고 유목을 두 가지의 유목을 식재를 했습니다. 요 바닥에 보시면 요, 저, 저 까만 거 보이시죠? 까만 거 동그란 거. 저거는 어, 톡톡이, 예, 톡톡이를 또 제가 주문을 해서 톡톡이를 넣어놨어요. 자연적으로 이 사이클이 잡혀서 손이 안 가는, 예, 그런 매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또 도움을 줄 톡톡이를 넣어놨습니다. 톡톡이는 이제 어, 곤충의 사체라든가 남은 먹이 찌꺼기라든가 동물의 배설물 뭐 이런 것들을 분해를 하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생화와 이제 생이끼를 식재를 해놨기 때문에 얘네들이 여기서 토양도 정화하고 여러가지 긍정적인 기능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주문했던 이끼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요. 저희가 다른 사육장에도 군데군데 이끼를 넣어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빈 사육장이지만 지난번에 giant waxy monkey가 들어왔던 그 테라리움 하겐장이라고 하죠. 하겐장. 그 하겐장 바닥 부분에도 비단 이끼를 식재를 해놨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지나면은 뿌리를 내리고 튼튼하게 바닥에 잘 적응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뭐 지켜봐야겠죠. 일단 정글형 유브이비가 위에 있어가지고 이게 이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프라시나 사육장인데 바닥에 비단이끼 식재가 돼 있어요. 아직 뿌리를 내린 게 아닌데 지금 이 프라시나들이 이끼가 좋은지 자꾸 바닥에 내려와가지고 이끼를 밟으면서 놀고 있는데 살짝 군데군데 일어난 부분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푸릇푸릇하게 아주 보기는 좋아요. 그리고 프라시나가 이제 초록색의 느낌이었지만 이 이끼와 비교를 해보니까 푸른빛이 굉장히 강해요. 푸르스름해가지고 이끼랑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역시 아직 빈 사육장, 네, 빈 사육장인데 바닥에는 마찬가지로 비단이끼 식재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보기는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문짝은 저희가 또 제가 깨먹어가지고 아크릴과 자석과 경첩으로 만들어 놓은 문짝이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포르쿠스, 포르쿠스 사육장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글형 유브이비를 쓰고 있고요. 바닥에는 비단이끼를 식재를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저쪽은 이제 음지라서 유브이비의 영향을 좀 덜 받는 곳이고, 요 전면에는 유브이비를 직방으로 받는 그런 곳인데, 음지와 양지에서 비단이끼가 어떤 식으로 자라나는지 차이점이 있는지 관찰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옆에는 tree frog 사육장인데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비단이끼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네갈 running frog 사육장이었고, 그 기존에는 에코만 있어가지고 굉장히 흉물스러웠거든요. 저희 매장 한가운데서 굉장히 흉물스러움을 담당하고 있던 그런 사육장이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단이끼를 식재를 해가지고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 일단 푸릇푸릇하고, 그리고 이끼를 식재하니까 이 개구리들이 burrow에 있다가 어, 나와서 한동안 뛰어놀더라고요. 역시 지금은 burrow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왼쪽에는 카메룬 dwarf gecko고요. 오른쪽에는 crested gecko 사육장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끼를 식재해 놨고요. 그리고 톡톡이도 여기다가 조금 톡톡하게 뿌려놨습니다. 이 친구들은 슈퍼푸드도 먹지만 충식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crested gecko들의 똥을 분해하는 목적으로 저희가 톡톡이를 여기다가 톡톡 뿌려놨어요. 옆에도 마찬가지로 어, green dwarf gecko, 카메룬 green dwarf gecko인데 여기도 톡톡이를 뿌려놓긴 했는데 이제 dwarf gecko들이 톡톡이를 잡아먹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톡톡이들은 뭐 제 역할을 해줄지, 똥 분해를 열심히 해줄지, 살아는 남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단이끼 남은 것들 요쪽에다가 이제 따로 식재를 해가지고 한번 키워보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는 아무런 조명 장치가 없어요. 음지에서 사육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저희 창고 쪽에서는 이제 유브이비를 두 가지 종류를, 와트수를 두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따로 이제 이끼를 배양한다고 해야 되겠죠? 네, 이끼를 배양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끼 한번 저희가 또 불려가지고 이끼 찾으시는 분, 비바리움 만드시려고 이끼 찾으시는 분들께 바로바로 매장에서 공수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박대장입니다.